생각이 쫙 나는 거야. 제가 이제 20대 후반 때, 한참 옛날이죠. 20대 후반 때 진짜 막 연애를 좀 오래 했던 친구가 있어요. 근데 막 그때 막 출근하다가 막 헤어져! 막 헤어졌어요. 그렇게 되게 허무하게 헤어져! 그래서 그리고 한 2, 3주를 그냥 그렇게 지냈어요. 근데 그때 제가 이제 그 용인에 있는 학교로 출근을 할 때라서 수원에서 아침에 이렇게 출근을 하잖아. 그러면 수원에서 용인까지 이제 쫙 가는데 이제 거의 금방 와서는 약간 양쪽으로 이제 논밭이 쫙 펼쳐져 있어요. 그러면 막 해가 막 뜰 때쯤에 아침 일찍 나가니까 쫙 약간 뭐 약간 미국 필 나요. 약간 물론 이제 냄새는 심한데 막 약간 미국 필 나면서 막 이제 출근을 하는데 라디오에서 이 노래가 딱 나오는 거야. 막 뭐 아침에 성공 아니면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래서 어디서 딱 노래가 나오는데 완전 내 노래 가사가 막 우리 뭐 그때 만나서 엄마 이렇게 막 근데 막 약간 막 마음이 막 울컥울컥 되다가 갑자기 막 마음이 막 확 올라와가지고 막 눈물이 막 나는 거야. 그게 한 2주인가 3주 지났을 때 진짜 장난 아니었거든요. 그래서 막 차를 세우고 출근하기 전에 막 장난 아니었어. 진짜. 그리고 막 울고 막 갔어. 그리고 나서 그날 밤에 절대 해서는 안 될 연락을 했어요. 어떤 연락하겠어요? 자니? 아, 물어볼 수 있잖아요. 통화 좀 하려고. 근데 처참히 씹혔어요. 그래서 그 다음날 안 되겠다. 그 집 앞으로 찾아가겠다. 여러분들이 왜 안타까워해요? 그쵸, 그쵸. 진짜 안타까웠어요. 찾아가서 또 문자 남겼죠. 집 앞에 있다. 잠깐 보자. 막 이런 거. 또 씹더라고요. 다 그래갖고 막 지금 생각하면 진짜 이불을 뻥뻥 차고 싶은 행동을 한 2, 3일에 걸쳐서 했어요. 이 싸이 어땠을까 노래 때문에.